이성현씨한테 왜 자꾸 이런 걸 묻는 거야?
아, 그래도 남학생을 가장 밝히는 거 돌려서 남학생을 가장 밝히는 어 인기 먹고 사니까.
그렇죠. 팬, 팬들의 인기를 먹고 사는 거니까. 네.
어. 하나, 둘, 셋. 누구예요? 아, 어떻게 하면 잘 찍네. 우리
자, 우리 리더분입니다.
아, 리더 몇, 리더 몇 표?
자, 자 우리 유림양, 유림양, 그죠?
네.
자, 우리 유림양 찍은 사람은 누구죠? 자, 알겠습니다. 어, 저기 두 분은 안 찍, 찍었어요.
아, 이분은 저기 찍었죠. 윤성 씨 맞죠? 둘이 윤성 씨 찍었죠? 아, 진짜 분위기.
가장 털털한?
네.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리더 민, 자, 찍은 사람은 누구죠? 이렇게 찍었죠? 한번 왜 그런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
윤성 씨 왜 찍었어요?
아, 유림이가 그냥 예뻐서 예쁘고 이제 남자들을 좀 밝히면서 생겼지 않았어요?
아니, 생긴 거 같은 거 말고 생긴, 그러니까
생긴 거 같다. 에이.
에이.
가장 많이 밝히는 사람.
리더, 리더 표정 한번 봐요. 다 일그러졌잖아 지금.
네.
죄송해요.
자, 그러면 우리 저기 연정 씨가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왜 찍었는지.
사실 저희 팀에는 그렇게 남자를 밝힌 사람이 없거든요.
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도록 하고, 자, 그럼 제가 다음 질문 그냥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인이, 본인들이 이제 남학생이라면, 그러죠? 남자라면, 어, 나는 이 멤버와 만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사람, 자, 뽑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자, 이게 이제 인기가 제일 많은.
아, 여기서 우리 리더 두 표.
네. 다들 제각각 이제 찍었어요.
리더가 그나마 두 표예요. 우리 유리 씨가.
그렇습니다.
어.
자, 우리 유림 씨 왜 본인이 뽑혔다고 생각해요?
음, 저는 아니요.
리더라서. 아니요. 네.
준석이.
네.
저는 약간 잘 해주면서 약간 밀당을 하는 것도 있어서.
벌써부터요?
열여덟 살이.
아, 애들, 애들끼리 밀당하죠.
아, 애들끼리.
친구들끼리 무슨 밀당을 어떻게 하죠?
먹을 거 잘 사줘요.
학생들끼리 어떻게 밀당을 하는지.
아, 그니까 막 애들이 아, 언니 저 뭐, 언니 뭐 사줘, 뭐 사줘 이러면 아, 너가 사 먹어 이러면서 뒤에선 다 해주죠.
아, 츤데레.
아,
요즘 말로 츤데레.
네.
네, 우리 재우 씨는 나이가 있어서 츤데레 잘 몰라요.
알아요, 신데레.
그건 아세요?
신데렐라 동생 아닙니까? 알겠습니다. 자, 신데레.
<clears throat>
자, 다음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태진 씨가 하죠.
네, 마지막 질문 한번 듣고.